慢点骑啊，慢点。哎呀，
我估计我这屁股都秃噜皮了。
不是你这俩老头咋整的？这还说啥呀？你要早点回来就没这事儿了呀。
妈，就赖我，是我哥给我爸丢了一件衣服，我去取去了。
真的？
你快点试试吧，这是儿子的喜事啊。
哎，
네, 안녕하십니까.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855회 끝수번호와 예상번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2끝, 3끝, 4끝, 5끝, 6끝, 7끝, 8끝, 9끝, 예, 그리고 예상번호, 끝수하고 예상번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도 번호를 잘 보시고 잘 하시면 2등 번호까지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모든 분들이 열심히 참고를 해서 좋은 성과가 있기를 바라면서, 구독에는 저한테 관심이 아주 중요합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왜 이렇게 빨리 지금 공개를 하냐면요, 여러분들도 공부할 시간을 줘야만이 여러분들 보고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, 오늘이 지금 월요일인데요. 월요일날에 지금 넣어줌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성과를 바라면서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出事儿了！老板他出事儿了！啥玩意儿？你让我请的那个抽象派的绘画大师，咋的了？抽了，抽的哭了啊！